지금 저는 이 옆에 있는 을지로 삼가의 팔 층에 백 평 넘는 사무실에서 지금 제가 활용하고 사무실도 있어요. 저는 정말 뜻하지 않았어요. 너무 신기하게 그런 기회가 오더라는 거죠. 또 하나는 저는 이제 강사들을 코칭도 하고 이 강사들을 이제 좋은 무대에 또 학교에 기관에 연결해주는 에이전시를 일을 하고 싶었는데 실제로 그 일들을 지금 할 수가 있었어요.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그 꿈을 이루는지를 제가 이야기해 본다면, 어제 잠실체육관에서 열정낙서 삼성에서 지원한 열정낙서 아웃리치라는 행사를 했죠. 이제 이돈주 사장님 나오셨고 또 빙속의 여, 여신 이상화 선수, 그리고 어제 유영만 교수님 한양대학교 교육공학과 박사님이시고 책만 무려 칠십 권을 쓰신 유영만 강, 교수님이 어제 그 무대에 서셨단 말이에요. 근데 그분하고 제가 Linchpin Talk 일 회 했었을 때 같이 무대에 섰어 안 섰어요?